우리 다시 시작하자. 나 이제 진심이야. 우리 이미 끝났잖아. 이혼했잖아. 그래서 내가 다시 이혼 신고도 했어. 봐봐, 이제 우리 법적으로 다시 부부야. 어? 당신 제정신이야? 그게 말이 돼? 아내와 남편은 협의이혼으로 이미 관계를 정리했지만 남편은 이혼 후에도 전화와 편지를 계속 보내고 심지어 아내 직장까지 찾아와 재결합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아내 몰래 혼자서 혼인신고를 해버렸고 혼인무효 판결이 확정되자 또다시 아내의 도장을 위조해 일방적인 혼인신고를 반복했죠. 아내는 이제 그만 괴롭히라고 하며 혼인무효 확인과 위자료 청구 소송을 냈는데요. 법원은 이렇게 판단했어요. 당사자와 합의 없이 한 혼인신고는 무효이며 암묵적 혼인신고와 재결합 강요는 명백한 불법 행위다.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 청구 지급 의무가 있다. 결국 남편은 혼인무효 확정과 함께 위자료 1,000만 원을 배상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건 미련의 표현일까요? 아니면 명백한 괴롭힘일까요? 아니면 위자료가 너무 적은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